나물은 물에 일단 두 번 정도 헹궈 줄게요. 헹군 후에 어차피 또 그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낼 거기 때문에 두 번 정도 세척한 후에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깨끗해서 사실 별로 이렇게 나오는 건 없네요. 소금 약간 넣어주고 방풍나물 삶아볼게요. 골고루 잘 익도록 한번 뒤집어 줘야 돼요. 너무 오래 삶으면 물러지니까 적당히 삶아주는 거 굉장히 중요하겠죠? 찬물에 이렇게 헹궈주세요. 삶아놓은 방풍나물을 이렇게 찬물에 두어 번 헹궈주세요. 그럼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그다음 된장, 마늘, 파. 여기에 저희 시골에서 직접 짜온 이 들기름을 살짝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제가 직접 담아놓은 매실청이에요. 약간만 넣을게요. 그리고 고춧가루도 살짝 넣을 거예요. 약간만.
양념이 골고루 벨 수 있도록 골고루 붙여주세요. 마지막에 깨소금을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되면 다 붙여진 것 같죠? 이렇게 방풍나물이 완성되었습니다. 지금이 제철이니 얼른 한번 사다가 해 드세요.